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뭐 사건의 핵심적인 내용은 어제 아마 저녁에 제가 이미 한 30분 정도로 방송을 했었는데, 이와 관련해서 그 사이에 민주당이 검찰의 대장동 관련되는 사건이 검찰이 수사를 조작했다라고 하면서 어마어마하게 검찰을 비난했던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내용이 제가 갈무리를 해놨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의 민주당이 대장동 사건과 관련했던 주옥과 같은 말을 한번 제가 쫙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2022년 12월 7일 날 이재명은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대장동 수사는 정치 보복이다. 정적 제거 수단으로 국가 권력을 남용한 것이다. 검찰의 연출 능력도 낙제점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작년 7월에는 대장동 수사의 핵심 역할을 했던 강백신, 엄희준 등 대장동 사건 수사검사를 탄핵소추했습니다. 그래서 직무를 하지 못하게 하고 직접 재판에 나오지도 못하게 막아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올해 6월달 민주당 법률위원회는 대장동 사건 담당 검사 증거 위조 변조죄 등으로 공수처에 고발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대장동 유죄 판결에서 대장동 세력들, 그 당시 성남의 뜰 컨소시엄에 어떤 식으로 이익을 몰아주고 했는지가 판결문에 아주 상세하게 나왔습니다. 뭐라고 돼 있냐라고 하면은 토지 수용 방식으로 대장동 개발 사건 진행하더라도 민간업자들이 사업 시행자로 선정하겠다라는 취지의 약속을 김만배는 정진상, 김용과 만나서 그렇게 결정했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재명의 오른팔 정진상, 이재명의 왼팔 김용을 2014년 6월 28일 김만배가, 정확하게 날짜 2014년 그래 6월 28일 김만배가 유동규, 정진상, 김용과 만나가지고 토지 수용 방식으로 대장동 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민간 사업자들이 사업 시행자로 선정하겠다라는 약속을 김용, 정진상으로부터 받아낸 것이죠. 야, 역사적 만남의 날이 2014년 6월 28일입니다. 그날 대장동 역사는 시작된 것이죠. 그때 성남시장은 누구다? 이짜이밍. 그러면서 그때에 만나서 김만배가 토지 수용 방식으로 진행되는 대장동 사업 주도권을 획득했고, 그러면서 유동규가 정민용 뭐 이런 사람들 채용했고, 유동규, 정민용이 민간 사업자들, 그러니까 김만배가 요구하는 사항으로 공모 지침에 반영을 했던 것이죠. 그렇게 하면서 대장동 개발 이익 중에 김만배 지분 상당을 배분하겠다라고 약속했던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천화동인 화천대유 주인이 누구이냐에 대한 논란이 벌어졌던 것이죠. 야, 정말 대단하십니다. 대단해. 그러면서 어떻게 돼 있냐. 배임죄의 임무 위반이 인정되느냐라고 했을 때에 유동규 씨가 민간업자, 그러니까 김만배가 대장동 시행자로 내정해놓고는 공모지침서에 이 유동규가 민간업자들 요청을 그대로 다 반영하라고 지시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실무를 맡던 남욱과 친구 정민용이 관련되는 내부자들과 소통해가지고 공모지침서를 만들고 그 내용에 다 김만배에게 유리한 내용으로 삭삭삭삭 넣어버린 것이죠. 그러면서 김만배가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될 수 있는 유리한 지위를 선점하게 했던 것이죠. 그 일련의 과정이 김만배를 우선 협상자로 선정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편의를 봐주는 일련의 과정이었다라고 1심 법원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성남도시개발공사와의 신임관계를 저버리고 공모 절차에 우선 협상자로 선정해야 될 임무를 위반하는 행위를 했다라고 되면서 더 큰 문제는 그로 인해 가지고 합당하게 훨씬 더 많은, 사실은 1,800억 플러스 5천억이면은 얼마냐? 6천억, 7,600억 정도를 원래는 성남시민 내지 성남시민이 소유자라고 할 수 있는 성남도시개발공사에 돈을 주도록 해야 되는데 마치 그중에 이익이 얼마 안 되는 것처럼 확 줄여가지고 1,800억만 성남도시개발공사에 주고 그로 인해서 결국은 4,900억 가량을 김만배 일당이 몽땅 이익을 보는 그런 구조를 만들므로써 배임죄가 성립된다라고 1심 법원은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재산상 손실이 발생한 것도 인정을 했습니다. 실제 판결문에 보면은 이 유동규 씨가 그 우리 성남 시내에 법원 옆에 보면은 1공단 있잖아요. 아직까지 비어 있는데 그 조성 후 예상되는 개발 이익이 4천억 내지 5천억에 달한다는 점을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것이죠. 실제로 4,900억, 4,860몇 억이니까 4천억 내지 5천억이 달한다는 것을 내부적으로 다 검토했는 것이죠. 그걸 알고도 임무에 위반해서 이자들에게 실제로 공사가 취득할 수 있던 돈, 확정된 이익, 그러니까 1,822억이라는 것인데 그 차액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없애버렸다는 것이죠. 그로 인해 가지고 그와 같은 배임 행위로 인해서 성남도시개발공사, 성남시가 수천억 원의 손해를 받았다는 사실을 이번 판결이 입증을 한 것이죠.
민주당 나으리들, 이재명 나으리, 이런데도 수사검사가 사건을 조작하고 증거를 조작하고 그랬다는 이유로 공수처에, 지들이 만든 공수처에 고발하고 탄핵시켰던 당신들 천벌이 두렵지 않아요? 천벌이? 원래 10월달 며칠 전에 같은 경우에는 한준호 민주당 관계자가 대장동 사건 수사팀을 고발하면서 정치 검찰이 저지른 조작 기소의 전모를 끝까지 규명하고 그 책임을 단호하게 묻겠다. 이러한 불의가 반복되지 않도록 공정한 사법체계를 바로 세우겠다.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그러면은 수사가 조작되고 다 잘못됐는데 왜 징역 8년, 징역 6년, 징역 5년, 징역 4년이 나오죠? 뭐? 이러한 불의가 반복되지 않도록 공정한 사법체계를 바로 세우겠다. 이러한 불의가 반복되지 않도록 대장동 그분을 깜빵 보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며칠 전 10월 27일 전현희 민주당 최고위원, 검찰의 대장동 수사가 처음부터 이재명 전 지사를 죽이기 위한 공작 수사였다는 정황이 점점 뚜렷해지고 있다. 무슨 근거로? 검찰이 사과해야 되고 공소 취소까지 검토해야 된다. <laughs> 그런데 이번 1심 재판부는 이 사건은 배임죄가 확실하게 선고가 되고 나아가 지금 민주당이 배임죄를 없앰으로써 이재명이를 재판으로부터 아예 빼버리려고 하는 그런 얘기. 나아가 추미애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건 뭐지? 공소, 아 그렇죠. 전현희는 공소 취소까지 해야 된다는 헛소리가 나오는데 그거 아시죠? 1심 선고할 때까지 취소할 수 있으니까 지금 어떻게든 1심 선고되기 전에 공소 취소하려고 하는데 어떡하죠? 대장동 몸통 김만배가 징역 8년을 받았네? 그리고 대장동 몸통으로부터 흘러나온 돈을 불법 대선 자금으로 받아갔다는 혐의로 김용희가 실형 선고받았네? 웃잖아 이거. 이제부터는 그러니까 검찰을 조진 다음에 그 다음에 어디로 오지? 그러니까 이제 법원을 조지고 있잖아. 법원을. 아마 이제는 윤 대통령을 구속 취소했던 직영부장판사에 대한 것을 넘어서 어제 김만배에게 징역 8년을 선고하고 그 사이에 유동규 본부장 징역 8년을 선고를 했는데 유동규 본부장한테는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최종 의사결정권자가 아니고 중간 의사결정권자에 불과하다고 판결문에 썼습니다. 그러면은 경제적 이익을 가장 크게 본 김만배가 징역 8년이면은 정치적으로 가장 이익을 본 이재명이는 징역 도대체 몇 년을 선고받아야 되죠? 왜 이재명이의 재판은 그 홀로 서 있어야 되는 것이죠? 저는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붉은 노을님, 대통령 출마하실 건가요? 아유, 저는 최진녕TV 빨리 50만 만들어야 됩니다. <laughs> 다음 대선 전까지는 최진녕TV도 한 적어도 50만은 될 것 같으니까요. 아마 그때가 되면은 우리 50만 우리 국민들이 <laughs> 후보 추천해 주시면은 그때 한번 생각해 볼게요. <laughs> 우리 춘향님 징역 80년이죠. 와, 좋습니다. <laughs> 어휴, 참. 아무튼 그렇습니다. 판결문을 보십시오. 우리 개딸님들. 저한테 화내지 마시고요. 저한테 화내지 마시고 검찰한테 가서 그렇게 쌍욕을 퍼붓더니만 이제 유죄 판결이 나오니까 이제는 법원으로 찾아갈 때 아닙니까? 여러분들, 우리 개딸님들. 제가 예전부터 그랬죠. 사필귀정. 이제 진짜 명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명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작용이 있으면 반작용이 있는 법입니다. 민주당 나으리들이 국정감사라는 빙자로 직권을 남용하고 있습니다. 서울고등법원 재판 사무감사에서 서울고등법원 원장님이 이재명의 재판이 새로 시작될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받았을 때에 이론적으로 재판 진행이 가능하다라는 답변을 했습니다. 그 말은 이재명 독재 정부를 향한 사법부의 경고라고 저는 해석을 합니다. 이재명이가 검찰을 폐지시켜버림으로써 더 이상 이재명이와 민주당 범털들에 대한 수사를 막고 있지만 이미 재판에 넘긴 사건, 그것을 어떤 식으로든 법을 해체하고 내란 특별재판부를 만들고 그를 통해서 본인들은 면탈을 하고 3특검을 통해 가지고 전 정권을 말살하려고 하고 있지만 좋다. 그것은 그대로 가자. 하지만 그 외에 대법원장 탄핵시키고 대법관 2배로 늘려버리고 그래서 취임기 중에 20명 넘는 자를 임명해서 본인 퇴임 후에 본인의 무죄를 만들려고 하는 이 시도, 나아가 본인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죄를 없애버리고 배임죄 기소가 되니까 배임도 없애버리려고 하는 이런 시도에 대해서 사법부가 드디어 견제구를 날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견제구만 날릴 것이 아닙니다. 스트라이크를 해서 정확하게 삼진 아웃을 시켜야 되는 것이죠. 범죄자의 심장에 정의의 심판을 내려줘야 된다고 봅니다. 재판장께서 용기 있게 이재명의 정치자금법, 아니 공직선거법 파기환송심 재판 신속히 재개해 주십시오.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 재판 재개해 주십시오. 대장동 몸통 사건 재판 재개해 주십시오. 그로 인해서 똑같이 제가 한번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참 정치검찰이 저지른 조작 기소의 전모를 끝까지 규명하고 그 책임을 단호하게 묻겠습니다. 나아가 이러한 불의가 반복되지 않도록 공정한 사법체계를 바로 세우겠습니다라고 민주당 한준호 의원이 얘기했습니다. 저는 거꾸로 그와 같은 민주당 발언에 대해서 민주당 이재명이 저지른 조작 기소가 아닌 조작 기소라고 조작하는 정치적 음모의 전모를 끝까지 밝히고 나아가 이러한 민주당과 이재명의 불의가 대장동 사건이 재발되지 않도록 공정한 사법체계로 바로 세우겠다라는 판사님들의 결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재명이가 뭐라고 했습니까? 지난 대선 과정에서, 지지난 대선 과정에서 대장동 사건은 단군 이래 최대 공익 환수 사업이고 이재명은 합니다. 이재명은 능력이 있다라는 대표적인 치적으로 포장하고 화장했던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수사가 시작되고 진실이 밝혀지며 성남 시민들에게 돌아가야 될 약 5천억 원이 김만배 일당한테 들어가고 그 돈이 정진상, 김영희 룸살롱 가서 술 처마시는 데 들어갔다는 내용이 나오면서 국민들의 비판을 받으니까 그 사건의 몸통이 윤석열 전 검사라고 비판하던 자들입니다. 이번 김만배와 관련된 사람들의 재판에는 윤 대통령의 이응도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 유죄 판결문에는 이재명이란 단어가 수차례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민주당은 무슨 얘기를 할지, 이재명은 무슨 얘기를 할지 저는 눈을 뜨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 토요일 방송이었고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화창한 가을날 즐겁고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날씨가 좀 쌀쌀합니다. 지금 13.5도인데요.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한 주말 되시면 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